전남 목포 부동산 투기 의혹을 받고 있는 손혜원 무소속 의원이 불구속 상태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서울남부지검 형사육부는 십팔 일 손 의원을 부패방지 및 국민권익위원회의 설치와 운영에 관한 법률 위반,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손 의원은 목포시청 관계자로부터 도시재생사업계획이 포함된 보안 자료를 취득하고 이를 이용해 목포시의 도시재생사업구역에 포함된 토지 이십육 필지, 건물 스물한 채 등 약 십사억 원 상당의 부동산을 지인과 재단 명의로 매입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 중 칠천이백만 원 상당의 토지 세 필지와 건물 두 채는 조카 명의를 빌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검찰은 손 의원과 더불어 보안 자료를 얻어 딸 명의 등으로 부동산을 매입한 보좌관 A씨도 같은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A씨는 남편과 지인에게 부동산을 매입하게 하는 과정에서 보안 자료를 누설한 사실이 확인돼 공무상 비밀 누설 혐의도 추가됐습니다. 검찰 조사에서 이중 칠천이백만 원은 조카 명의를 빌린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티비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